웃기지만 진지한 홀로그램 우주 이야기. 우리가 믿는 현실은 진짜일까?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내가 지금 보고 만지고 느끼고 있는 이 현실, 이게 과연 진짜일까? 아침마다 울리는 알람, 커피의 쓴맛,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 퇴근길 지친 몸을 감싸는 바람. 이 모든 것이 정말로 실재하는 것일까요? 현대 물리학자들이 연구 끝에 내린 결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홀로그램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우주가 거대한 에너지의 파동, 진동, 정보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가 보는 물질과 공간은 사실 그 파동이 만든 투사된 이미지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나라고 믿는 존재, 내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땅, 매일 바라보는 하늘과 별들조차 우주가 만들어낸 하나의 장면, 하나의 파동 패턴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그럼 내가 느끼는 사랑, 기쁨, 두려움, 고통도 환상이라는 말인가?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것은 환상이 아니라 우주가 스스로를 체험하는 방식입니다. 왜 이 사실이 중요할까요? 우리가 이 세상이 홀로그램임을 깨닫는 순간 더 이상 외부의 상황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우주와 하나로 연결된 존재임을 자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홀로그램이라는 진실을 이해하는 순간 삶은 더 이상 허무한 것이 아니라 경이롭고 창조적인 우주의 놀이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여정을 함께 시작하려 합니다. 왜 세상이 홀로그램인지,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지금부터 우주의 시선으로 당신의 삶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을 시작해 봅시다. 일. 양자물리학이 말하는 놀라운 진실. 양자물리학자들이 이 세상은 다 파동입니다 라고 말하자 옆에서 커피 마시던 사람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파동? 그거 무슨 편의점 김밥 이름이야? 아니요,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진동하고 있는 파동이라는 뜻입니다. 벽도 파동, 내 통장 잔고도 파동, 내 연애운도 파동. 아, 연애운은 파동이 아니라 파동일 수도. 우리가 보고 만지고 먹고 쓰는 모든 것은 파동이 만들어낸 홀로그램입니다.
이. 역사 속 홀로그램 깨달음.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했고, 석가모니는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 너무 어렵다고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편의점에서 빵을 사 먹으며 행복해 라고 외치는 순간 빵과 나, 나와 우주가 하나가 됩니다. 다이어트 중인데 햄버거 먹고 아, 망했다라고 외치는 순간 그 절망도 우주의 파동입니다. 모든 게 연결된 홀로그램이기에 빵, 햄버거, 나도 사실 하나입니다. 삼. 일상 속 홀로그램의 증거. 우리가 하루에 육천 번 이상 세상을 본다고 착각하지만 사실은 뇌가 영상을 상영 중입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쇼츠 보면서 이게 현실이다 하며 웃고 울지만 사실 당신의 뇌 속에서 재생되는 홀로그램 영상입니다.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이게 인생의 행복이다 할 때도 사실 뇌가 행복 호르몬 뿌려주며 홀로그램 체험 중인 것일 뿐입니다. 세상은 뇌가 만들어낸 거대한 쓰리디 영화관입니다. 사. 프랙탈, 파동, 그리고 우리의 몸. 거북이 등껍질, 브로콜리 나선, 은하의 소용돌이. 이 모든 것이 우주의 반복 패턴 프랙탈 구조입니다. 그런데 잠깐, 내 다이어트도 반복 중인데 월요일마다 결심, 화요일 폭식, 수요일 후회 반복. 이 반복도 프랙탈적 우주의 리듬이라고 우겨봅시다. 세상 모든 것은 반복 구조의 파동, 심지어 당신의 다이어트 실패 루틴도 우주의 프랙탈. 오. 마법 같은 초파동 현상. 양자역학에서는 관찰하기 전에는 입자가 동시에 여러 곳에 존재합니다. 이걸 듣고 친구가 말했어요. 아내 통장 잔고도 동시에 여러 군데에 존재했으면 좋겠다. 슬픈 현실, 통장은 언제나 한 곳에만 존재한다. 초파동 현상은 씨앗이 발아하는 순간, 아이디어가 번쩍 떠오르는 순간, 내가 신인가 싶을 때, 우주가 창조를 위해 스스로 홀로그램을 만드는 순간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든 우주가 함께합니다. 육. 왜 세상이 허무하지 않고 경이로운가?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꽃놀이처럼 잠시 반짝이고 사라지지만 그 배경엔 영원한 허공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드값 결제일마다 내 통장 잔고가 불꽃처럼 사라질 때 그 배경에는 텅 빈 잔고라는 허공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허무해 보이지만 사실 경이롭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무언가를 창조하고 있으니까요. 사라짐 뒤에도 허공이 남듯 당신은 무너져도 결국 남는 건 우주 그 자체인 당신입니다. 당신이 곧 우주입니다. 에이, 나 같은 게 무슨 우주야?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짜입니다. 우주가 스스로 홀로그램을 만들어 경험하는 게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 출근길에도 잊지 마세요. 나는 홀로그램이다. 나는 파동이다. 나는 우주다. 그리고 지하철에서 지각할까봐 뛰는 자신을 보고 웃으세요. 그것마저 우주의 파동 체험이니까요. 오늘도 파동처럼 흔들리며 살아가는 당신에게 경이로움 가득한 하루가 펼쳐지길 바랍니다.